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제십구 기 정기총회가 팔 일 소레스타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여파로 예년과는 다른 활동을 펼쳐온 민주평통 측은 열두 명의 차세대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며 제십구 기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김형렬 회장은 개회사에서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한반도라는 표어로 시작한 제십구 기 활동에 대해 소개한 후 여러 행사를 통해 통일의 씨앗을 뿌렸다고 밝혔습니다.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박윤주 총영사는 축사를 통해 공공외교 분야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자문위원들의 활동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기라며 민간 외교 분야와 동남부 한인사회의 구심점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박형선 간사는 사업활동 보고를 통해 코로나십구 팬데믹 여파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다양한 활동을 했다며 사진 모음을 통해 제십구 기 활동을 소개했습니다. 협의회는 재무결사 및 감사보고에 이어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임형기 수석부회장은 장학생 선발 과정과 경과를 자문위원들에게 소개하며 지원자들의 수준이 매우 박빙으로 인해 최종적으로 열두 명을 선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협의회 측은 이번에 선발된 열두 명의 장학생들에게 각각 천이백 달러씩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한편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제이십 기 출범에 앞서 자문위원들 인선과 관련 막바지 작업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제이십 기 회장과 간사에 누가 임명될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벙입니다.